자, 올림포스의 첫 번째 선택된 지문은요. 네, 7강의 3번이 되겠습니다. 7강의 3번입니다. 7강의 3번, 그럼 꼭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내용도 정리하고 필요한 문법이나 이런 거 정리하겠습니다. 7강의 3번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갑니다. Biotechnology에서부터 possibility까지. 생명공학은 가능성을 열었다. 오늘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다시 안 봐도 될 정도로 정리를 해주세요. 밑줄 다 치세요. 이 문장 조금 전까지 읽었던 Biotechnology opened the possibility 밑줄 쫙. 주제입니다. 생명공학은 가능성을 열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가능성을 열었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오겠죠. Of에서부터 environment까지. Of에서부터 environment까지. 어디에서의 가능성을 열었습니까? 식물을 만들고 동물을 만들고 인간 환경을 만드는데 가능성을 열었다고. 됐죠? 그 다음 in which에다가 세모 치시고, in which에다가 세모 치시고, 얘는 어법 조심하셔야 돼요. 전치사 in과 관계대명사 which가 나왔으니까 얘는 where로 바꿔 쓸 수 있는 거고요. 전치사 관계대명사니까 where로 바꿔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당연히 완전한 문장, 빠진 게 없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거고요. 의미상으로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역할이겠죠. 지금은 환경을 꾸며주는 게 맞습니다. 어떤 환경? 우리가 살기 원하는 환경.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환경이나 동물이나 식물을 만들어낼 가능성을 여는 게 생명공학이라고요. 두 번째 문장, plants에서부터 built까지. 식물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be built. 수동태 조심. 항상 동사가 나오면 주어의 관계에 따라서 능동이냐 수동이냐 항상 따지셔야 됩니다. 식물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That resist disease. 끊어서. 조심해야 돼. 얘 관계대명사입니다. that이 관계대명사고요. 처음 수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that의 선행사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주어입니다. 주어. plants예요. Plants가 선행사입니다. 그러니까 선행사하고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네, 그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죠. 어떤 식물입니까? 질병에 저항할 수 있는, resist는 저항하다죠. 질병에 저항할 수 있는 식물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뭐 없이, without에서부터 water까지죠. 살충제 사용 없이, 아, water까지가 아니네. 미안해요. 살충제 사용 없이까지, without pesticide까지겠네요.
그리고 병렬 구조네요. Use less water. 물을 덜 사용하고 produce more eatable food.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더 만들어낼 수 있는 뭐가? 식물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자, 이거 병렬 구조입니다. 두 번째 문장의 병렬 구조는요. 동그라미 땅땅땅 세 개 쳐보시면 돼요. 뭐가 병렬입니까? Resist라고 하는 동사와 use라고 하는 동사와 and 다음에 produce라고 하는 동사가 관계대명사 that절 속의 동사고 병렬 구조입니다. S가 안 붙었습니다. 잘 보세요. S 안 붙은 이유는 네, 당연히 선행사가 plants 복수라 그런 거예요. 세 번째 문장. 비슷한 발전이 동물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문장부터는 무엇이, 어떤 내용이 이어진다고요? 동물 관련된 얘기가 이어진다고. 네. 세 번째 문장부터는 동물 관련된 내용이 이어집니다. 두 번째 문장은 식물 관련된 거예요. 한 번 더요. 두 번째 문장은 식물과 생명 공학의 가능성에 관련된 얘기였다면 세 번째 문장부터는 동물에 관련된 얘기가 나옵니다. 물론 동물과 생명공학의 가능성에 관련된 얘기가 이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 문장입니다. 비슷한 발전이 동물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문장입니다. Pressure까지 할게요. Pressure까지. 소 한 마리 당 per cow, 그게 소 한 마리마다 이런 뜻입니다. 소 한 마리마다의 더 많은 우유는, 소 한 마리마다의 더 많은 우유는, 이거 뭐야? 소 한 마리마다 더 많은 우유란 얘기는요. 이게 more milk라고 되어 있잖아요. More milk라고 되어 있고 per cow라고 되어 있잖아요. 소 한 마리당 더 많은 우유, 이게 뭐예요? 이게 생명공학인 거예요. 생명공학의 이득을 본 소가 되는 거죠. 생명공학에 의해서 능력이 좋아지고 개량된 소라고 보시면 돼요. 그 더 많은 우유는 적은 부담을 유도한다. lead to 유도하다, 만들다. 부담이 적어진다. On grazing land, 목초지에 and more room for wildlife. 그리고 야생동물에게는 더 많은 room, 공간을 허락한다. 머릿속에 정리하실 건 동물에게는요. 예를 들어서 한 마리당 더 많은 우유가 만들어지니까 부담이 준다고요.
맞죠? 대신에 뭐는 늘어나요? 공간은 늘어나는 거예요. 자, 한 마리의 소에서 더 많은 우유가 만들어진다는 생명공학이 이루어낸 일 때문에 부담은 줄고 공간은 늘어난다라고 하는 이득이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장 human까지 끊어서 조심하세요. 이제부터는 인간과 생명공학에 관련된 글이 나옵니다. 인간에 관한 한 when it comes to improving, 조심할 건 문법적으로 improving에 ing를 썼죠. 이유는 네, to가 전치사예요. When it comes to에서 to가 전치사니까 동명사 ing. 인간에 관해서 the process will start. 그 과정은 start, 시작될 것입니다. 뭐함으로써? by에서부터 disease까지 유전적인 질병을 제거함으로써 인간에게서 생명공학이 주는 이점, 인간에게는 유전적 질병을 제거한대요. And 그리고 move on to building better, smarter, taller, more beautiful men and women. 병렬 구조 보이십니까? And 다음에 있는 move on은요. And 다음에 있는 move on은 앞에 있는 start랑 병렬이고 조동사에 걸리는 거죠. will이라는 조동사에 걸려서 둘 다 원형 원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유전적인 질병을 제거해요. 그 다음으로는 move on, 계속해서 뭐 하면 됩니까? 더 나은 인간과 더 나은 여인과 더 나은 남자를 만든대요. 키도 크고 똑똑하고 아름다워요. 더 정리하면 이렇게 되네요. 인간에게 유전공학이, 아, 유전공학이 아니라 생명공학이 해줄 수 있는 일, 유전적인 질병 제거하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더 나은 인간이 만들어진다는 거. 그 다음 문장, 여섯 번째 문장이죠. The biotechnic process for curing existing disease까지 주어입니다. 얘가 주어예요. 존재하고 있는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생명공학의 과정은 조금 전에 뭐 나왔었습니까? 이거 있죠? 유전적인 질병을 제거한다고 그랬잖아요. 맞죠? 예, 지금 읽고 있는 문장의 주어는 이거랑 똑같은 말이죠. 유전적인 질병을, 존재하고 있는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생명공학의 과정은 a dual use technology. 두 가지의 용도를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용도가 있다고. 유전적인 질병을 제거하는 이 생명공학의 기술은 두 가지의 용도가 있다고. 쓰임새 1, 쓰임새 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same technique, 똑같은 기술, 똑같은 기술이 뭐라고요? 질병을 제거하는 그 똑같은 기술이 that에서부터 관계대명사 쭉 붙었습니다. That에서부터 관계대명사 쭉 붙어서 어디까지냐면 eliminated까지예요. 앞에 나와 있는 똑같은 기술 꾸며주면 되고요.
그 다음 조심할 건 뭐야? that이라고 하는 단어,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 안에 동사가 allow예요. 그러면 머릿속에 allow라는 동사가 보이니까 아마 명사가 보일 것이다. 예상하시면서 보세요. 목적어가 되고요. 뒤에 to에다가 동사 원형이 보일 것이다. 얘는 목적 보어입니다. 해석하면 주술관계니까 명사가 동사 원형 하도록 할 것을, 동사 원형 하도록 또는 동사 원형 할 것을 허락하다 이렇게 되는 건데 꾸며줘야 되잖아요. 허락하는 이렇게 되죠. 맞죠? 명사가 동사 원형 할 것을 허락하는 또는 허락 하도록 할 것을 또는 허락하는 앞에 나와 있는 주어 꾸며주시면 됩니다. 근데 조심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to부정사의 모양이 to be pp일 거야. 맞아? To be pp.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명사가 할 것을 그러면 안 돼. 여기 be pp잖아. 되도록 될 것을 허락하는 명사 이렇게 되죠. 정리? 유전적 결함. 다시 말해서 대단히 열등한 유전자가 to be eliminated, 제거되도록 허락하는 똑같은 기술이 이게 생명공학 기술이라고요. 그 생명공학 기술이 allow the replacement of slightly inferior gene까지 끊으면 조금 열등한 유전자를 우수한 유전자로 교체하는 걸 허락할 것입니다. 됐죠? 유전적 질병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또 하나 가지고 있는 게 뭐라고요? 교체라고요. 교체. 유전적인 질병을 제거한다라고 하는 첫 번째 목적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뭐, 안 좋은 유전자, 그죠? 조금 열등한 유전자를 교체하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다.
근데 그 뭐지? 교체하는 게 저 더 나은 인간 아니에요?
다시 뭐라고?
그 교체하는 게 저 더,
인간이 어떻게 교체를 합니까? 유전공학이, 생명공학이죠.
아니 그게 아니라 교체를 하니까 더 나은 인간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더 나은 인간이 될 수도 있지만 더 나은 인간이 열등한 유전자가 교체돼서 더 똑똑한 인간이 됐다 그런 건 아니죠.
그게 아닌 건가요?
그 위에 보시면 그렇게 돼 있죠? 위에 보시면 더 나은 여자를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더 나은 여자를 만들고 더 나은 남자를 만드는데 그 다음 문장이 뭐라 그랬냐면 존재하고 있는 질병을 치료하는 생명공학의 기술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른 기술인 거죠. 질병을 없애주는 기술을 말하는 거죠. 질병을 없애주는 기술이 질병을 없앤 다음에 더 나은 사람을 만드는 건 아니고 치료 따로 그 다음에 교체 따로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그 정도 하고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8강의 2번입니다. 8강의 2번. 네. 자, 언어적 가치에 관련된 거. 8강의 2번. 자, 목표를 그렇게 정하시라고요. 지금 하고 있는 지문은 내일 저녁에라도 다시 안 보게, 아니면 보더라도 빨리 보고 넘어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드세요. 자, 첫 번째 문장 2002년에 끊고 그 다음 끝까지 한꺼번에 합니다. 끝까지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산타바바라 신경학자 마이크 밀러는 언어 기억의 연구를 수행했다. 밑줄 그어볼까요? 언어 기억의 연구 밑줄 그어볼게요. 이 글의 핵심적인 주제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글은 언어 기억 연구에 관련된 글입니다. 언어 기억 연구에 관련된 글입니다. 그럼 당연히 뭐 나온다고 그랬습니까? 실험 나와요. 괜찮아, 그지? 그럼 뭐야? 실험이 나오면 그 실험이 나오면 그 실험의 조건. 아니면 혹시라도 실험의 조건 중에 어떤 변수가 주어지면 그 변수도 잘 보셔야 돼요. 왜? 변수에 따라서 결과가 바뀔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실험의 조건 나온 다음에 실험의 과정이 나오겠죠? 과정 잘 살펴야죠. 과정을 잘 살펴야지만 왜? 순서 끼워넣기 이런 거 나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 과정에 따른 실험의 결과가 나오겠죠. 결과가 이 글에서 전달하려는 메시지일 테니까 결과 신경 써서 해석 잘 하셔야 되겠죠. 요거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갑시다. 자, 이 문제는 8-2강의 이 문제는요, 아마 요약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이, 결론을 가지고, 결과를 가지고 요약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One by one, 한 명씩. 16 participant, 16명의 참여자는 lay down, 누웠다. lay down까지 끊어. 누웠다. 어휘도 조심하세요. lay라고 하는 단어가 과거입니다. lie의 과거라고. lie, lay, lain 이렇게 되죠. 자동사고요. 자동사라는 얘기는 목적어, 명사가 없어요. 뒤에 목적어 명사 나오면 안 됩니다. 얘는 헷갈리지 마시고요. lay, laid, laid 얘는 타동사고요. 뒤에 목적어 명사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건 과거형 lay라고.
스캐너까지 합니다. 누웠는데 어디에 누웠느냐? F, MRI, 자기 공명 영상 스캐너 안에 누웠고요. And were shown a set of words. 그리고 한 세트의 단어가 제시되었답니다. 자, 병렬 구조 조심하시고 수동태 조심하세요. 어법입니다. Were shown 수동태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과거형이죠. Lay가 과거형이라고 그랬잖아. 앞에 lay가 과거라고 그랬고 뒤에 나와 있는 were, 뒤에 나와 있는 were 과거잖아. 더군다나 was가 아니야. Was가 아니야. 왜? 16명이잖아요. 16명의 참여자니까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were가 맞죠. 어법도 조심하시고 병렬도 조심하시고 내용도 잘 보시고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Rest까지. 몇 분 쉰 다음에 after few minute rest, 몇 분 휴식 다음에 rest가 휴식이라는 거. A second series of words were presented 끊어서 두 번째 시리즈의 단어가 제시되었습니다. And 그리고 they press button 끊었어요. 그들은 단추를 눌렀습니다. 버튼을 눌렀습니다. Whenever에서 끝까지 뭐 할 때마다 그들이 첫 번째 시리즈에서 온 단어를 인식할 때마다 눕고 누워서 단어 보고 중간에 쉬고 다시 단어 보고, 그죠? 실험 과정이야. 그러면서 뭐하고 처음에 봤던 거 처음에 본 거에다가 버튼 누르고 실험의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요. 네 번째 문장이죠. Each participant, 각각의 참여자가 decided 결정할 때 뭘 결정하나요? Whether에서부터 ago까지, whether에서부터 ago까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Whether에서부터 ago까지가 decide의 목적어 명사, 명사절입니다. 인지 아닌지를 결정할 때입니다. 그가 몇 분 전에 특정한 단어를 봤는지 안 봤는지 결정할 때 그 몇 분 전에 봤는지 안 봤는지 그랬잖아요. A few minutes ago, a few minutes ago라고 그랬잖아. 몇 분 전에 봤는지 안 봤는지 결정한다는 얘기는 단추를 눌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몇 분 전에 봤던 단어는 어디에 있는 단어입니까? 처음에 누웠을 때 봤던 단어 이거. 처음에 누웠을 때 봤던 단어가 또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결정할 때 버튼을 눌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할 때 The machine scanned his brain. 기계가 그의 두뇌를 스캔했고 훑어봤고 and 그리고 digital map을 만들었다. of his brain activity. 뇌 활동의, 그죠? 뇌 활동의 map을 만들었다. 여기 몰라요? 버튼 누른다 그랬잖아요. 버튼 누르는데 이 버튼 누르기 전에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을 때 기계가 뭐 한다고요? 스캔한다고요. 그죠? 그런 다음에 이 스캔을 한 걸 가지고 뭘 만들어요? 지도를 만든다고. 실험 과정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요. 다섯 번째, experiment까지 끊어서. 밀러가 실험 끝냈을 때 he report his finding. 그는 그의 발견을 보고했어요. 그죠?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보고를 했다고요. 어떤 방식입니까? The same way every neuroscientist does까지 끊으면 모든 신경학자가 그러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보고했다고요. 동그라미 쳐놓을래요? Does. 맨 끝에 있는 does. Does. 맨 끝에 나와 있는 이 does는 대동사예요. 어법도 조심해야 돼요, 여기. 어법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모든 신경과학자가 그랬던 것처럼, 뭐 했던 것처럼, 앞에 리포트예요. 보고했던 것처럼. 모든 신경과학자들이 그랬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그의 발견을 보고했다잖아요. 방법은 똑같은 방법, 방법은 콜론 뒤에 나옵니다. By averaging together all the individual brain map 끊어서.